요번에 나온 책에는 없네요. 그러니까 쓰세요. 그러니까 영구 0, 아, 0 9이 아니라 가고 싶은 데를 썼네. <laughs> 영구 불능 또는 사망시 재해 손실일수, 재해 손실일수는 며칠로 치냐면 7,500일로 칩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취급해요. 영구불능은 그냥 사망하나 똑같은. 그러니까 사지마비니까 영구불능이죠. 그래서 이건 똑같이 사망이라고 치고 7,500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좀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그거 제가 이걸 또 흥분해서 뭐 못 봤네. 49쪽을 보시면 49쪽에 29번에 정답은 그냥 4번인데 불감기류도 마음에 안 들어요. 그렇죠? 그래서 답은 4번으로 치시면 돼요. 불감기류가 아니라 정지공기죠. 0m/s. 근데 불감기류라고 했으니까 틀린 거지. 그래서 답은 4번. 그냥 여기서도 4번 맞네요. 4번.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원래대로 가겠습니다. 원래대로. <clears throat> 자, 최근 52쪽에 8번이에요. 맨날 문제 조금만 내야지 그래놓고 또 많이 내고 막 또 막 진도가 막 헉헉대갖고 가고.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정답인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점점 욕심이 자꾸 생겨서 여러분한테 많은 문제 내줘야지 이러다 보면 또 이렇게 되네요. 자, 8번입니다. 자, 건강검진 결과 다라는 업무수행 적합 여부가 판정이 됐습니다. 우리 이것도 시험에 나왔었다 그랬죠? 그치? 그럼 답은 4번이에요. 1번은 가, 2번은 나, 3번은 라. 네, 그리고 4번은 다. 답은 4번. 자, 9번입니다. 상호 관계가 없는 것으로 연결된 것은 눈에 금방 들어오지 않으려나 모르겠습니다. 답은 3번이죠. 자, 레이노우드는 전신진동이 아니라 국소진동이죠. 국소진동. 나머지는 할 게 없습니다. 그죠? 소음성 장애, 소음장애하면 감각신경성 난청 맞고 답은 3번인 것 같고요. 자, 10번 보시면 상시근로자 300명 미만의 중소규모 사업장의 보건관리 체계를 확립하기 위해서 사업주가 보건관리자를 선임한 대신에 업무를 위탁합니다. 그죠? 대행업체한테 위탁한다라고 표현했고, 그 위탁할 수 있는 곳이 어디냐 이거죠. 이런 것도 있었나 보다. 일단 공단이나 무슨 공단 이런 데다 위탁하진 않겠지. 그러니까 어디다 위탁할까 대부분. 그러니까 병원 같은 데 가면 병원 밑에 이제 곧 그 담당하는 그 부서가 있거든요. 그 부서 이름이 뭐냐 이거죠. <laughs> 뭘 것 같아요? 네. 느낌을 근로자 건강센터? 네. 3번 보건관리 전문기관.
우리 책에는 뭐라고 써있냐면, 우리 책에도 거기 보시면 대행기관이 해놓고 산업보건사업 전문기관이라고 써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 우리 책을 봐서 한번 봤다면, 아, 보건관리 전문기관이구나라고 답이 나올 거야. 그러니까 정확한 명칭이 산업보건사업관리 전문기관 뭐 이렇게 돼 있었을 거예요. 하여튼 거기랑 비슷해서 답은 일단 3번으로 하시는 게 좋아. 근로자 건강센터보다는 이런.